안녕하세요. 이번 십 강부터 AutoCAD Electrical에서 사용하시는 심볼 라이브러리의 사용자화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schematic drawing에서 심볼 라이브러리를 삽입을 하시기 위해서 아이콘 메뉴 명령을 실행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때 보시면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구조도 기호는 아이씨 규격입니다. 그래서 Electrical에서 다섯 가지 종류의 국제 규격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현재 사용하시고 있는 프로젝트에서 어떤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하실 건지는 이 프로젝트 특성에서 지정을 해주시게끔 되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구조도 라이브러리라고 해서 현재 아이씨 규격 폴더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다른 규격을 사용하고자 할 경우에는 이 폴더를 선택을 하셔서 다른 폴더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Electrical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국제 규격은 에이에스, 지비, 아이씨, 제이아이씨 그리고 제이아이에스에서 다섯 가지 국제 규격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원하시는 규격 라이브러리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거고요. 나머지 그 구조도 아이콘 메뉴 파일이라든가 그 다음 패널 레이아웃의 라이브러리라든가 하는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lectrical에서 사용하시는 심볼 라이브러리 종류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릴레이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에 보시면 메인이 되는 릴레이 코일이 있죠. 그리고 이 릴레이 코일에 종속되는 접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단독으로 쓰이거나 아니면 어떤 다른 심볼 라이브러리를 종속하는 메인 심볼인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릴레이 코일이라든가 푸시 버튼이라든가 하는 심볼들을 상위 심볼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릴레이 코일에 종속되는 접점 같은 경우는 하위 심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삼상 심볼도 있게 되는데요. 만약에 제가 차단기를 한번 선택을 해보죠. 여기 보시면 일반 차단기는 지금 하나의 단일 심볼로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 삼상 심볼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만약에 차단기에서 제가 삼극용이라고 선택을 해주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상용 심볼이 또 별도로 지정이 되게끔 되죠. 그래서 Electrical에서 구조도에서 사용되는 심볼 라이브러리를 크게 종류로 나눠 보시면 아까 보셨던 상위 심볼, 하위 심볼, 그리고 이와 같은 이극이나 삼극용 심볼 이렇게 나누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면에 제가 푸시 버튼을 하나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오 접점을 제가 빈 화면에 하나 삽입을 했는데요. 이 심볼을 지금 제가 삽입한 이 심볼을 특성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성창을 활용을 해서 이 심볼을 선택을 해보시면 보시면 속성은 블록이고요. 그리고 블록 명칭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브이피비 십일입니다. 그래서 이 브이피비 십일 점 디더블유지 파일을 아까 보셨던 그 아이씨 투 폴더에 있는 브이피비 십일 점 디더블유지 파일을 불러오게끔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안에 Electrical 안에 그 아이콘 메뉴에 있는 심볼 라이브러리들은 내부적으로 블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블럭을 제가 한번 explode를 해보겠습니다. 자, 구, 부품을 explode를 한번 해보시면 안에 이와 같은 각 속성들이 지금 보시면 속성 정의를 해서 나오게 되는데 이와 같은 속성 값들이 쭉 있게 되는데요. 이 속성 값들은 어떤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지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워포인트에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구성요소 삽입 편집창에서 뭐 설치값이라든가 태그값이라든가 단자 번호를 넣게 되면 각 위치에 자동으로 그 내용들이 들어가게끔 되죠. 아까 보셨던 그 속성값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시게 되면 설치값은 엘오씨라고 하는 속성이고요. 위치는 아이엔에스티, 그 다음에 태그는 상위 심볼은 태그 일, 하위 심볼은 태그 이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description은 디에스씨 일, 이, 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색인을 활용을 하셔서 카탈로그 값을 적용을 하시면 그 속성에서 엠에프지는 제조업체겠죠. 그 다음에 씨에이티 assay 코드 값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접점의 상호 연계성을 표현을 해주실 적에는 이 X reference와 그 다음에 A 접점, B 접점에 대한 속성은 X reference 엔오, B 접점에 대한 속성은 X reference 엔씨 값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정격을 입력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rating 일, 이, 삼라고 하는 값으로 들어가게끔 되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단자 번호는 term 공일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개 들어가시게 되니까 term 공일, 공이 해서 여러 가지 쭉 나열되는 순서로 들어가게끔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Electrical로 들어오시면 아까 보셨던 그 속성 값들이죠. 그 위치에 해당되는 위치에 자동으로 들어가게끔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잠깐 보시면 엠에프지 씨에이티 값은 분명히 속성에 있는데 여러분들이 도면에 심볼을 삽입을 할 때 이게 뭐 에이비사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스펙이다라고 도면에 표현은 되지 않죠. 그 이유는 이 엠에프지와 씨에이티 속성 값은 보시면 이 특성 값에서 보시면 숨김에 yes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숨김 속성으로 해서 화면에 표현은 되지 않는 그러한 속성 값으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심볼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파일명인데요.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불러왔던 이 파일의 이름은 이 속성값의 이름이 브이피비 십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불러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제가 심볼 라이브러리를 다시 하나 딴 걸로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음, 릴레이를 한번 삽입을 해볼까요? 릴레이의 코일을 하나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색인을 해주게 되면 default cat 점 엠디비 안에 굉장히 많은 테이블들이 있죠. 그 많은 테이블들 중에 씨알 테이블이 자동으로 불러오게끔 되죠. 그리고 제가 다른 심볼을 하나 또 불러와 볼까요? 만약에 제가 어, limit switch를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limit switch라고 하는 심볼을 하나 삽입을 해주고 색인을 해주시게 되면은 요번에는 엘에스라고 하는 테이블이 자동으로 불러오게끔 되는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해당되는 심볼의 종류에 따라서 디폴트 캣 점 엠디비에 있는 테이블 중에 해당되는 테이블만을 자동으로 불러오게끔 되죠. 그래서 이 이유는 이 심볼 라이브러리의 파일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파일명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그 심볼 라이브러리 파일명의 규칙입니다. 그래서 앞에 다섯 글자는 프로그램이 내부적으로 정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임의의 내용을 입력을 해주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맨 첫 번째 거는 수평 심볼인지 수직 심볼인지 구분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에이치브이피라고 시작하면 H로 시작하는 건 수평 심볼이고요. V로 시작하는 심볼은 수직 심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글자가 디폴트 캣 점 엠디비의 테이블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비라고 하는 두 번째, 세 번째가 피비면 디폴트 캣 점 엠디비에서 피비 테이블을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씨비는 십이면 디폴트 캣 점 엠디비에서 씨비 테이블을 불러오게끔 되죠. 그래서 이게 Electrical 내부에서는 family code라고 해서 이 family code 값과 그 디폴트 캣 점 엠디비의 테이블명과 규, 그 링크가 걸려져 있기 때문에 그 심볼 종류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파일명을 주셔야 하죠. 그러면서 또 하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게 디폴트 캣 점 엠디비의 부품 종류별로 테이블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테이블은 두 글자로 구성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특수 테이블들 빼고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상위 심볼인지 하위 심볼인지를 구분을 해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 상위 심볼이고요. 이는 하위 심볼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접점을 구분을 해줘서 일은 A 접점, 이는 B 접점, 삼은 C 접점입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임의의 값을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보셨듯이 브이피비 십일이다 라고 하시면 수직용 심볼에 피비니까 푸시 버튼이고 일이니까 상위 심볼에 또다시 일이니까 A 접점 심볼을 의미합니다. 요 위에 거 에이치씨알 이십일이면 수평용의 컨트롤 릴레이에 이니까 하위 심볼입니다. 그 다음에 일이니까 A 접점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섯 번째 글자까지는 정해져 있는 규칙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심볼명을 주셔야만 한다는 것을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심볼 라이브러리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심볼은 어떻게 만드느냐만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조도 탭에서 기타 도구 쪽에 보시면 기호 builder라고 있는데요. 이 기호 builder라고 하는 명령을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Electrical에 있는 심볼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게끔 됩니다. 그래서 이 도면에서 객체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심볼을 삽입을 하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요 모양, 실제 되는 그 그래픽 모양만을 AutoCAD에서 미리 그려놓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 객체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삽입점은 나중에 심볼 라이브러리를 실제 삽입을 하실 때 그 기준점들 있죠. 그 기준점 해당이 될 거고, 속성 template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속성은 말 그대로 아까 보셨던 이러한 여-, 다양한 속성들이 있는데 각 심볼 종류에 따라서 이 추가하셔야 되는 속성값들이 다 다르죠. 그래서 속성값들을 심볼 종류에 따라서 미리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어떤 그 속성 template 파일을 사용을 해서 만들어 갈 건지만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 속성 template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번 강의에서 실제 심볼 라이브러리를 만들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 강의인 십일 번 강의에서 실제 심볼 라이브러리를 만들어 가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